이번에 내가 이기면 아까 만 원 나 주는 거다.
다시요?
<laughs>
네, 해야지, 새끼야.
저 연습이에요, 연습. 아직 연습입니다. 저 네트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. 와.
아, 아깝다.
아. 플레이.
네.
삼 대 영.
네.
허. 아, 삼 대 일입니다.
아이.
야! 삼 대 이. 아, 야! 삼 대 삼.
너무 어려워.
너무 어려워. 오, 예. 사 대 삼.
서브 먹으려고 서브 연습을 했어요 지금.
사 대 삼. 와, 저, 저! 와, 너 나가는 줄 알았네. 사 대 사.
김민준 주세요.
니 서브. 나가. 얼마 안 나오네? 사 대 사.
우와.
아자!
괜찮아.
오 대 사. 어?
피해줘 이겼다.
방해받았어요? 노, 노 카운트 그럼 좋아. 사 대 사. 사 대 사.
아, 저 못 잡아요, 사.
오 대 사. 예.
아.
넘사벽.
어렵네, 어렵네.
외삼촌 넘사벽. 박윤호 씨, 저도전.
네?
재도전.
자, 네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훨씬 쉬워졌을 거야, 이제.
아,
그래? 오. 오.
아, 네.
자, 플레이. 삼 대 영. 자. 어.
어,
삼 대 일. 서브 주세요. 자. 아, 예. 삼 대 이. 자.
뭐야?
자.
뭐야?
삼 대 삼.
시민이야.
줘.
중국 시민이야.
오우야. 오우야.
아,
사 대 삼.
확인을 해봐.
와.
아웃. 오, 오 대 삼. 자, 육준의 마지막 도전.
도전.
안 된다 해도.
이것도 만 원 주나요?
아, 그러면 내가 이기면 다시 만 원 줘.
그냥 하시죠.
어, 뭐야? 아, 뭐야?
아니,
똑똑해, 똑똑해.
어, 아직 연습 게임이야.
연습 게임.
곶감 드실 분? 곶감.
오.
아,
자, 플레이. 플레이.
오케이.
삼 대 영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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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기 소개팅인가요?
오, 씨. 센데?
오!
아!
삼 대 일.
잘한다.
좀 센데?
디저트인데 약간 라즈베리 초코 파이라고 생각하세요.
아. 어.
아!
삼 대 이. 니 서브.
아침마다 애기 산책을 하러 나가서 꼭 라즈베리 크루아상을 먹거든요.
오. 아! 사 대 이.
사 대 이.
옳다구나!
<laughs>
예! 아, 서브 실수다.
만 원 뒤에 써야지.
아, 할 거예요.
나 어떻게, 어, 쟤도 줘, 야, 쟤도 줘.
진짜. 써야 돼.
아, 쟤도 진짜, 진짜 쟤도 줘.
진짜 재도전?
어.
오케이!
아, 진짜 바로 내기?
만원 내기 하시죠.
하!
미쳤습니다.
그래, 바로 삼 대 영.
네. 오케이. 아, 연습게임 한번 더.
끌어들이기 위한 지금
아, 어떻게 하면 더. 아, 이거 긴장해야 돼. 어, 이거 안 되네. 삼 대 영. 자, 진짜 만원 내기입니다.
맘마미아.
와! 사 대 영! 아, 사 대 영! 안 돼!
피칸은 어디 들어간 거예요?
안 돼! 안 돼! 어, 왜 이렇게 잘 받아? 왜 이렇게 잘 받아?
만 원 있으니까.
뭐야, 뭐야, 뭐야.
안 돼! 안 돼!
오!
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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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하나, 사하나. 네 거야, 네 거야, 네 거야, 사하나.
진짜 이게 진짜 진지해. 진짜 진지해 지금.
야, 이게 제일, 제일 재밌다. 티비보다 더 재밌다.
안 돼! 와! 사 대 이.
오케이.
누가 사요?
사. 오씨! 오! 와! 이야!
지성이 잔다.
아, 맞아, 맞아, 산다, 산다.
오케이.
아, 뭐야.
그 준영이의 불타는 승부욕.